예, 오늘 보여드릴 건 생물 연어인데요. 예, 연어인데 연어 회로 먹어도 되고, 예, 구이로 먹어도 되는 겁니다. <coughs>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물 연어 돼 있어 가지고 원산지 노르웨이산 직수입 돼 있는데, 어, 말 그대로 이제 냉장으로 돼 있는 거고요. 음, 조금 이제 상태가 안 좋은 건 구이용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런 건 이제 구이용으로, 그 연어 구워, 구이용으로 드시면 되고요. 가격은 이백사십이 그램인데 한 팔천 원 정도로 이렇게 싼, 싼 가격은 아닙니다. 예, 연어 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볼까요? 짜자자자자. 자, 연어회입니다. 잘 구입하실 때 잘 보셔야 되는 게, 이렇게 지금 껍데기를 벗겨 놓은 게 있고, 어떤 거 보시면 껍데기를 안 벗겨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건 또 손질을 엄청 해야 되고, 그건 못 먹는 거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야 되고요. 예, 이렇게 쓸으셔서 원하시는 대로 횟감으로 드시면 됩니다. 뭐 원래는 젓가락으로 이쁘게 먹어야겠지만 뭐 손 깨끗하게 씻었으니까. 어, 연어는 기름기가 좀 많은 생선이고요. 한국에도 양양 쪽 그쪽 가시면은 있고요. 있어가지고 연어가 이제 바-, 저 바다에서 살다가 이제, 어, 알 낳을 때, 음, 고향으로 돌아와서 죽는 그 생선인데요. 한국에도 양, 양양 쪽에 연어가 많이 돌아온다고 하는데 무슨 균 때문에 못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양양 가서 한번 훈제 연어, 연어 먹으려고 했더니 못 먹고요. 어, 훈제 연어 국내에서는 꽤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. 다, 거의 다 노르웨이산. 예, 좀 기름기가 많은 생선입니다. 참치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는 편인데, 뭐 광어 우럭 같이 좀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싫어하실 수도 있고요. 음, 조금 질김, 요 껍데기 면이 좀 덜 단련돼 가지고 약간 좀 질긴 면도 있는데 상당히 부드럽고요. 기름기 많아서 아주 좋습니다. 음. 연어는 이렇게 그냥 연어 회로 드셔도 되고요. 연어 구이도 많이 먹죠. 연어 스테이크 그런 걸 많이 드시고, 그 다음에 훈제 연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뭐 저 뭐 초밥처럼 드셔도 되고, 그 다음에 그 알, 날치알하고요, 그 양상치하고 그 다음에 땅콩잼 찍어서 드시면 또 아주 맛있습니다. 네, 가끔 그 회, 횟집 가면 나오거든요. 드셔보시면 되는데, 음, 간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고 좋네요. 네, 그렇게 이렇게 횟감, 이거, 이것도 뭐 솔직히 말하면 횟감이라고 보기보다는 구이용으로 많이 쓰는데, 비위가 좋으신 분은 그냥 드셔도 되고요. 네, 맛도 괜찮습니다. 훈제 연어 같은 경우는 이제 햄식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것도 뭐 회랑 크게 단, 다른 차이는 없지만, 네, 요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죠. 훈제랑 그냥 먹는 거랑요. 네, 대형마트 가면 보통 다 파-, 대부분 판매합니다. 대신 좀 저렴하게 스테이크용은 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고요. 한 보통 한 요거 한 삼분의 이 값, 삼, 한 반 값 그 정도 되고요. 횟감으로 나온 거 좀 비싼데 그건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